이건 서리태 검은콩이에요. 혼자서도 쉽게 두유를 만들어 먹는 방법. 불려놓은 콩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 불려놓은 콩을 씻어서 냄비에 일단 담습니다. 깨끗이 씻은 다음에 냄비에 담고 물을 조금 더 추가해서 이 정도 부어가지고 삶을 거예요. 근데 포인트는 너무 오랫동안 삶으면 콩이 메주콩 냄새가 나서 안 돼요. 그러니까 살짝만. 그래서 십 분 정도 콩을 삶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끓고 있습니다. 뚜껑을 열어주시고 끓여주세요. 닫으면 다 넘치니까 열고 끓이셔도 돼요. 지금 어느 정도 익었는지 하나를 꺼내서 먹어봐요. 한 개를 먹어보면 고소한 맛이 나요. 그러면 그만 삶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식혀도 되는데 일단 찬물로 제가 좀 씻을게요. 두유를 만들 거는 뜨거운 물에 오래 있으면 콩이 너무 익어가지고 두유의 맛이 좀 떨어져요. 그래서 급하게 찬물로 씻어서 일단 식혀주겠습니다. 이렇게 씻는 과정에서 껍질 부분이 나오면 그냥 버려주셔도 되고, 아까우시면 서리태니까 드셔도 돼요. 믹서기에 갈 거니까. 이렇게 차갑게 다 식혔습니다. 두 가지 버전으로 할 건데요. 우유 넣어서 조금 더 부드럽고 식감 좋은 걸로 할 거고, 하나는 생수를 넣어서 할 거예요. 먼저 생수를 넣고 먼저 하겠습니다. 그 믹서기에다가 이렇게 옮겨서, 그리고 이걸 이제 소금을 천일염이라고 그래서 굵은 소금으로 살짝만 넣을 거예요. 많이 넣으면 안 되고요. 살짝만 조금만 넣고 갈으면 돼요. 갈겠습니다. 자, 이제 아, 다 갈았고요. 이번에는 우유입니다. 우유를 적당히 콩이 잠길 정도로 좀 넣으시고, 아까처럼 소금을 조금 넣겠습니다. 모든 음식에는 그렇듯이 간이 조금씩 되어 있어야 맛있어요. 참고로 달게 좀 드시고 싶으신 분은 꿀이든지 아니면 설탕을 좀 넣어서 첨가해서 돌리셔가지고 드셔도 맛있습니다. 자, 믹서기에 갈겠습니다. 다 갈린 것 같아요. 자, 열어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껍질에도 영양가가 있어서 껍질을 안 벗기고 그냥 했습니다. 음, 한번 보겠습니다. 좀 지나면 물을 조금 타시면 돼요. 컵에 이제 따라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맛있는 콩두유가 완성되었습니다.